저 바위 좀 봐봐.
와, 나무가 저 바위 위에서 자란 건가요, 쌤?
이렇게 큰 바위가 다 버티고 있잖아.
와.
힘들어? 내가 업어줄까?
<laughs> 벌써 헥헥거리고 있어.
<laughs>
아니, 뭐 계단이 있다면 무슨 이게 계단이야.
안녕하세요. 아, 이게 계단이잖아.
산길이 등산이지. 아, 이게 등산이지 무슨 계단이야.
<laughs>
아, 진짜.
하얀 분필로 그린 듯 하늘 위 뭉게구름이 넘실넘실.
와, 정말 멋있지?
와.
자, 여기가 바로 사랑나무.
와. 진짜? 아, 올라오니까 완전 다른데요. 밑에서 본 거랑?
저기 다른 지역이 다 보여, 이 전망대가.
진짜.
여기 봐봐, 이 그린을 쫙 보면, 여기서 보면 나뭇가지가 이렇게 하트.
아, 이렇게 하트 반쪽처럼 꺾였구나.
그렇지, 그렇지. 여기 서보면
그래서 두 개를 만들면,
내가 사진을 찍어줄게. 정말 예쁘다.
You make me happy, whether you know it
이렇게?
좋아.
or not.
아, 이렇게?
You should be happy.
좋아, 좋아.
이거?
That's what I said from the I am so happy knowing you are the one that I want for the rest of my days.
오케이. 아주 좋아요.
For the rest of my days. You all of my days. You're looking so cool, you're looking so fly. I can't deny that when I'm staring you down and dead in the eye, I wanna try to be the person you want, the person you need. It's hard to conceive that somebody like you.
우리 이장님이 오늘 좀 함께 해주신다고 들었는데 저기 계시는 것 같은데, 아이고 이장님이세요?
네. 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좀.
아, 저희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네. 자, 꽃다발.
아이고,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우리 선생님 이쪽으로, 박 선생님 이쪽으로.
이거로? <laughs> 네.
예, 진짜 저희 마을이 제가 봐도 진짜 아름다워요.
정말 그렇네요.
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데, 예, 오늘 잘 오셨습니다.
네.
예,
아, 근데 여기 정말 우람하고 너무 멋진 나무가 있어요.
예, 이게 도토리 나무인데,
이거 한번?
오.
도토리.
예, 그래서 지금 뭐 600년 됐다고 그러고 500년 됐다고 그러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 마을이 생기기 전부터 있던 나무이기 때문에 우리 마을의 최고 어른 나무입니다. 우리가 이거 <laughs>
인사를 한번 드리고 갈까요? 차렷. 안녕하십니까 어르신. 잠깐 둘러보겠습니다. 예.
Sad songs and teardrops will surely mend this broken heart. Time forgets these bitter things I feel.
여기 한번 읽어봐 주세요.
송정아 학당.
송정아 학당.
아, 아, 송정야 학당.
야학당. 야학당. 일제 강점기 때부터 이게 집을 야학당을 지어가지고 주민들이 지어가지고 농사일 끝나고 11월, 12월, 1월 이렇게 3개월 동안만 밤에만 글을 가르쳤어요.
여기 한번 저희가 좀 볼 수가 있습니까, 이장님?
예, 예. 끝날 무렵에 저도 여기서 잠깐 배웠거든요.
네, 지금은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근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이제
그냥 이런 공간이었다.
근데 이게 여기서 한 60명, 50명.
아이고야. 그냥 바글바글 하셨겠네.
여기서 책상도 없고 이렇게 조금씩 앉아. 겨울에 그 한 겨울이잖아요.
아이고야. 대단들 하시.
근데 춥지도 않아요. 이거 아시죠? 예?
아, 해요?
예, 그게 지금도 사용을 하고 있고, 예, 예.
지금도 재래식으로 푸세식으로?
여기 있잖아요.
네.
이게 뭐예요?
아, 이게 말하자면 문패 겸, 여기 어르신이 여기 사시고 이 책 제목을, 책을 이렇게 제목을 써가지고, 예, 이거 두 분이 사시는 거예요, 여기서.
아, 문패하고 책 제목이 같이 붙어 있는 거야. 아, 제목도 너무 재밌어.
그러니까 문패 겸 해가지고. 예, 예, 찌그럭찌그럭.
찌그락찌그락.
예. 책 만드신 분들은 다 집집마다 저렇게, 저 문패를 예, 저렇게 만들었어요.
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오, 잠깐만.
오, 돌담 너무 이뻐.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다가 사진 찍고
나 돌담 좀 찍게.
하늘 보이는 게 예쁘다.
아우,
The magic dragon lived
아, 이 돌담 너무 예쁘다, 진짜.
and frolicked in the autumn mist in a land called Honolulu.
와, 진짜 여기서 잡으니까 너무 예뻐.
마을 분들이 한 분 한 분이 아니라 그분들이 오셔서 전문적으로 답사하는 분들이.
And brought him strings and sealing wax and other fancy stuff. Oh, Puff the magic dragon lived by the sea and frolicked in the autumn mist in a